이종섭 귀국했다. 제대로 반격하라. 예, 이종섭 대사가 귀국했어요. 그리고 공수처에다가 나 귀국했으니까 최대한 빨리 나를 소환해서 조사하라고 요구했어요. 그런데 공수처는 소환 조사할 준비가 안 돼 있다. 당분간 조사하기가 어렵다고 답변했어요. 정말 황당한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. 이종섭 대사가 어디 오고 싶어 왔습니까? 종북 주사파들이 집중적으로 도망갔다고 공격을 하고 즉각 와 들어와서 수사 받으라고 공격을 해대는데 그것만으로 부족했는지 한동훈이하고 국민의힘의 수도권 후보들이 일제히 나서서 이종섭 빨리 들어와야 된다고 하도 설레발을 치는 바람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들어왔으면 다음 수순이 있어야지. 이종섭은 들어왔는데 막상 수사할 공수처는 준비가 안 돼 있대. 자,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종섭더러 그렇게 들어와라 들어와라고 했던 사람들이 응답할 때가 된 거 아니에요. 더불어민주당 도대체 왜 그렇게 들어오라 그랬냐. 저 공수처는 수사 준비도 안 됐다는데 뭘 갖고 도대체 이종섭이 조기 귀국하라 그러고 도주대사라 그러고 그렇게 인식 공격을 하고 인격살인을 해댔냐. 책임져라 말이야. 또 한동훈 이하 이종섭 조기 귀국을 주장했던 국민의힘의 후보들 도대체 뭘 가지고 조기 귀국하라 그런 것이냐 도대체. 수사하는 공수처가 수사 준비가 안 됐다는데. 그런데 여기서 한 발 더 나간 사람이 있어요. 나경원. 공수처도 적극적으로 수사해야 한다고 하면서, 아니 수사를 할 준비가 없어서 못한다는 데다가 거기다가 대고 자꾸 수사해야 된다고 하면서 이 대사가 국민 우려를 불식할 수 있는 노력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그랬어요. 그 무슨 뜻입니까 이게? 사퇴하라는 거예요. 대사 사퇴. 수사 준비도 안 돼 있는 공수처한테 수사받겠다고 들어온 이종섭 대사를 아예 사퇴해라. 더 성의를 보여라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이게 말이 되냐고요. 이게. 아무리 동작을 지역 선거 하나 급하다고는 하지만 이런 후보 계속 둬야 됩니까?
김경진이는 이게 뭐 동대문 을 약효가 약, 약하다. 이, 이종섭 귀국만으로는 약효가 약하다. 이 대사 사퇴라는 강한 약 처방이 필요해 보인다. 아예 대놓고 이제는 이종섭 사퇴를 주장하고 나섰어요. 예, 그런데 한동훈 위원장은 이 문제에 관해서는 좀 호흡을 고르고 있습니다. 한동훈은 이렇게 얘기했어요. 이 정도면 총선 앞에 정치 공작에 가까운 짓을 공수처가 한 것 아니냐. 지금 이종섭 대사가 들어왔는데도 준비가 안 돼서 부르지도 못하겠다는 것 아니냐. 그러면 지금까지 국민이 받은 나쁜 인상을 이걸 다 어떻게 할 거냐 앞으로. 자, 그래서 제가 이 이종섭 사태와 관련해서는 이제는 우리가 반격하고 역공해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조선일보도 말이죠. 맨 앞장서서 뭐 이종섭이를 귀국시켜야 되니 어쩌니 저쩌니 하고 떠들더니 이제 와서야 문재인 정권 때 군수사권이 몽땅 박탈됐는데 해병대 수사에 외압을 가했다는 공격이 말이 되냐는 기사를 이제 와서야 쓰고 있어요. 이제 와서야. 제가 이거 지난주부터 계속 주장해왔던 것 아닙니까? 수사권을 박탈당했는데 국방부 장관이 무슨 수로 직권남용죄를 저지르냐고 도대체. 그걸 빤히 알면서 조선일보가 이제 와서야, 이종섭이 돌아오니까 이제 와서야 슬그머니 이종섭 대사가 억울한 것처럼 한마디 써놨어요. 뭐 조선일보 얍삽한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니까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저는 세 가지를 한동훈 위원장과 당에 요구합니다. 적어도 이종섭 대사 사건과 관련된 전후 전말이 이제 어느 정도 밝혀졌잖아요. 그러면 이 시점에 그동안 당한 거 원점 타격하듯이 열 배 이상으로 갚아줍시다. 갚아주, 갚아주자고요. 네, 지금까지 엉뚱한 주장한 거는 내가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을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그동안 이종섭 대사가 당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당하고 우리 국민의힘이 당한 거 열 배 이상은 좀 돌려주자 이 말이에요. 그럼 뭐냐? 세 가지를 공격하자. 세 가지를 반격하자. 첫째, 이종섭 사태를 이렇게 만든 공수처의 공작 의혹을 밝히면서 공격해 들어가야 돼요. 이거 육 개월 전에 고발받아놓고 한 번도 소환 조사하지 않다가 이종섭 대사설이 나오자마자 몰래 슬그머니 출국금지 시켰어. 출국금지 시켜놓고도 소환을 안 했어. 한 달이 지나서 출국금지 다시 연기하면서도 또 소환을 안 했어. 출국금지 시켜놓은 이종섭이 아무것도 모르고 공항에 나가다가 덜컥 하고 잡힐 때까지 기다려서 함정 파놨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합리적 의심을 제가 이미 여러 차례 제기한 바 있습니다. 공수처가 공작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 공수처 공작 의혹에 대해서 밝혀야 됩니다. 이거 공격해 들어가야 돼요. 둘째, 공수처 혼자서만 공작한 거냐 그러면 이게 김진욱이 유은국이 저 좌파 공수처장 차장 있을 때 벌어진 일이에요. 이게 이종섭이 출국금지 시킨 게. 그러면 이게 어디 김진욱이 여운국이 그 좌파 몇, 몇이서 했겠느냐 이거예요. 어떻게 엠비씨가 수사기밀에 해당되는 출국금지라든지 이종섭 출국 시점까지를 정확하게 알고 취재를 계속했겠느냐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은 공수처하고 언론하고 더불어민주당의 삼각 커넥션에 의한 공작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. 그 공작 의혹에 대한 강력한 공격이 필요한 거다 이 말입니다. 셋째, 이 사건의 원발단이 된 것은 채상병 사망 사건 아닙니까? 그런데 이 채상병 사망 사건 관련해서 이 박정훈이라는 자, 애초에 수사단장이라는 자, 이 자가 민주당과 그 밖에 이 종북 주사파 단체들과 커넥션을 가지고 이 사건을 처음부터 부풀렸던 의혹이 제기된 바가 있습니다. 이종섭 대사는 그들 그 좌파 커넥션에 의한 희생양의 성격이 있었던 거예요. 이 부분에 대한 사, 진상규명이 필요합니다. 적어도 세 가지의 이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 요구와 강력한 수사 촉구가 필요해요. 애초에 이 사건을 이종섭 사건으로 몰고 간 박정훈과 민주당과 종북주사파 단체들의 커넥션 의혹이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공수처의 공작 의혹이 두 번째고, 세 번째는 공수처와 언론과 더불어민주당의 공작 커넥션 의혹이 세 번째라는 거예요. 이 부분에 대한 강력한 응징의 공격을 한동훈 위원장이 주도하라. 그래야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귀국으로는 안 되니 수사로는 안 되니 사퇴하라고 하는 이 정신없는 국민의힘 후보들부터 정리할 수 있을 거다. 사태가 어떤지를 전선 속에서 보여달라. 공격당하면 원점 타격하고 두세 배로 공격하는 게 기본 상식 아니에요. 이제 공격당했던 이종섭이 돌아왔으니, 그리고 수사받겠다고 하고 있는데 수사기관인 공수처가 준비가 안 돼서 못하겠다고 하고 있으니 그 공수처를 향해서, 그리고 이종섭을 그렇게 공격해댔던 더불어민주당을 향해서, 일부 언론을 향해서 정확하게 반격하라. 제가 한동훈 위원장한테 주문하는 것입니다.